예결위원장 자리를 놓고 도의회 여야가 등을 돌린 지 두 달. 내년 예산 심의도 다가오는데 여전히 평행선입니다.
이언구 의장이 소집한 의원총회도 무산됐습니다. 보도에 조미애 기자입니다.
지난 13일 도와 교육청의 무상급식 갈등을 풀어보자며 도의회가 마련한 공개토론회. 정작 도의회 내 갈등으로 새정치민주연합 의원들은 한 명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내일 임시회를 앞두고 이언구 의장이 소집한 의원총회도 새정치민주연합 도의원 10명은 거부했습니다.
전체 의원 의총에 참여를 해도 우리 당의 의견들을 서슴없이 같이 대화하고 협의하고 하는 이런 자세와 정신이 새누리당에 부족하다고 해서.
새정치민주연합의 실력 행사에 다수당인 새누리당도 사실상 방관하는 강공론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하나 지금 우리 도민의 입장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현안 문제에 대해선 이렇게 불참하시겠다는 건 큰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 편성 등 중요한 업무가 하반기 줄줄이 이어질 예정이어서 도의회 갈등 장기화를 바라보는 시선은 더욱 곱지 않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여야 간 기싸움에 산적한 도정 현안에도 차질이 우려됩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